반갑습니다. 성도 여러분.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38절 39절의 말씀입니다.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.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. 지금 장례를 치른 다음에 다윗은 온 백성들의 큰 기쁨과 지지의 대상이 됐습니다. 그런데 본인은 정작 지금 기쁨이 없습니다. 신하들에게 토로하는 것은 뭐냐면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, 아브넬을 이야기하는 거죠. 그런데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해서, 즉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. 내가 말이 왕이지 힘이 없다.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요압을 얘기합니다. 자기 자신 몰래 아브넬을 죽인 이 요압의 형제들, 이들 내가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이들 때문에 내가 지금 마음이 심히 괴롭다는 것을 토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호와는 악행한 자들에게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. 이 말을 할 정도로 다윗은 마음이 심히 괴롭습니다. 백성들은 기뻐하고 지지하고 응원을 보내지만 지금 다윗의 마음에는 기쁨이 없이 고통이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그가 남과 북의 이제 왕이 될 것입니다. 모든 것이 착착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전쟁 없이 통일을 하는 상황인데 한쪽에서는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. 아직 강력한 힘을 갖지 못한 다윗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왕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요압이 있습니다. 이게 우리의 삶 아니겠습니까? 하나님이 세운 자요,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자지만 좋은 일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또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때문에 고통이 있고 좌절이 있습니다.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윗을 지켜보실 것입니다. 나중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날이 옵니다. 근데 그 이전까지는 이와 같이 기쁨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은 좋아하고 지지했지만 개인적으로는 큰 슬픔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 저런 일, 이 사람 저 사람 때문에 많은 어려움과 낙심이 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일하신다는 것을 잘 아셔서 이 어려움들을 참고 인내하심으로 결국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시는 일에 동참하고 그 일에 붙들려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